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사월 칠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 후보자 토론회와 관련해 유권자들이 직접 참여하는 유권자 주제 질문 공모를 실시합니다. 유권자 주제 질문 공모는 삼월 십칠일까지 접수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오는 사월 칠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를 위해 선거 부정을 감시하고 공정선거를 지원하기 위해 설치 운영하고 있는 공정선거지원단과 사이버 공정선거지원단을 확대 운영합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노숙인 등 거주 불명 등록자도 공직선거법에 따라 선거권을 가지며 각종 공직선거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오는 사월 칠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에 거주 불명 등록자도 투표할 수 있다면서 선거 참여 유도에 나섰습니다. 잠시 후 관련 소식 알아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거방송 뉴스입니다.
오는 사월 칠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에서도 공직선거법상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하는 후보자 토론회가 진행됩니다.
이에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유권자를 대상으로 후보자 토론회의 주제와 질문을 공모합니다. 관련 내용 알아봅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사월 칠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 후보자 토론회와 관련해 유권자들의 주제와 질문을 공모합니다. 후보자 토론회 유권자 주제 질문 공모는 재보궐선거 특성에 적합한 토론 주제와 질문을 수집하고 유권자들의 참여 확대와 관심을 제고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 유권자 주제 질문 공보를 통해 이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십칠일까지 작성 접수하면 됩니다. 토론 주제는 공정성, 적합성, 시의성 등을 고려하여 방송 토론에 적합해야 하며 질문사항은 후보자의 입장과 견해를 들을 수 있는 내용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또 개인의 민원이나 탄원 내용, 특정 정당 및 후보자를 비방하거나 지지 옹호하는 내용은 제외되며 일 회당 최대 다섯 번까지 공모할 수 있고 횟수 제한은 없습니다. 참여자 중 이백 명을 추첨해 모바일 문화상품권을 제공하며 선정된 주제와 질문은 각급 토론위원회에서 토론회 주제 및 질문사항 선정 시 참고하거나 활용됩니다. 후보자 토론회 유권자 주제 질문 공모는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 유권자 주제 질문 공모를 통해 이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십칠일까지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 부정을 감시하고 공정선거를 지원하기 위해 공정선거지원단과 사이버 공정선거지원단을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는 사월 칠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를 위해 이들을 확대 운영할 방침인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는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일을 대비하여 선거범죄를 예방하고 신속한 조치를 위한 공정선거지원단과 사이버 공정선거지원단을 확대 운영합니다. 선거 부정을 감시하고 공정선거를 지원하기 위해 설치 운영하는 공정선거지원단은 선거법 안내, 예방활동 보조, 위법행위 감시단속 지원 등 다양한 활동을 합니다. 또한 사이버 공정선거지원단은 인터넷을 이용한 선거 부정을 감시하고 공정선거를 지원하기 위해 설치 운영하는데 포털, 각종 인터넷 게시판, 인터넷 신문, 방송, 에스엔에스 등에서 선거와 관련한 게시물을 집중 모니터링하고 허위사실 공표와 비방, 흑색 선전 등 사이버상 위반 게시물 검색과 선거법을 안내하는 역할을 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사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의 정확하고 공정한 관리를 위해 노력할 것이며 매수 기부 행위, 비방 허위사실 공표 등 중대 선거범죄는 엄정하고 강력하게 대응할 방침입니다. 한국선거방송 뉴스 이소민입니다.
노숙인 등 거주불명 등록자도 공직선거법에 따라 선거권이 있기 때문에 오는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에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거주불명 등록자의 선거 참여를 위한 안내에 나섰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주민등록법에 따라 거주불명 등록이 되어 주민등록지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주소로 된 사람을 거주불명 등록자라고 합니다. 이 거주불명 등록자도 공직선거법에 따라 선거권을 가지며 각종 공직선거 투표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선거관리위원회는 오는 사월 칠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에서도 노숙인 등 거주불명 등록자도 투표할 수 있다며 이들의 선거 참여를 적극 유도하기 위해 다양한 안내에 나섰습니다. 먼저 지방자치단체가 거주불명 등록자를 대상으로 각종 급여 신청을 안내하거나 수급 자격 조사 시에 선거 안내 리플릿과 안내 자료를 함께 배부하도록 협조를 요청하고 국민건강보험공단, 국민연금공단 등 복지서비스 제공기관 민원창구에 리플릿 등을 비치하고 거주불명 등록자의 실거주지에 선거 참여 안내자료 발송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또 노숙인 복지시설, 시민사회단체 대표자 등과 유선 등의 방법으로 거주불명 등록자의 선거 참여를 유도했습니다. 이와 함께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칠일까지 거주불명 등록자를 위한 선거 안내 웹페이지를 개설 운영합니다.
선거 안내 웹페이지는 거주불명 등록자가 꼭 알아야 할 선거 정보를 중심으로 각종 선거 정보에 바로 접속할 수 있도록 구성하고 투표소 등 현황, 사전투표, 거소투표, 선거일 투표 등 선거제도, 투표 방법, 투표소 지참물 등 선거정보 제공, 후보자 등록 상황, 후보자 공약 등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삼월에는 한국선거방송 뉴스를 통해서도 거주불명 등록자의 선거 참여를 꾸준히 안내할 예정입니다. 한편 거주불명 등록자는 행정상 관리 주소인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면 투표 안내문과 후보자 선거 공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것이 궁금하다입니다.
오늘은 정치자금으로 위약금 지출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이소민 리포터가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오늘 이것이 궁금하다의 주제는 정치자금으로 위약금 지출이 가능한가입니다. 정치자금은 당비, 후원금, 기탁금, 보조금과 정당의 당헌당규 등에서 정한 부대수입, 그 밖에 정치활동을 하는 사람에게 제공되는 금전이나 유가증권 또는 그 밖의 물건을 말합니다. 이 정치자금은 국민의 의혹을 사는 일이 없도록 공명정대하게 운용되어야 하고 그 회계는 공개되어야 합니다. 또 정치활동을 위하여 소요되는 경비로만 지출하여야 하며 사적 경비로 지출하거나 부정한 용도로 지출해서는 안 되는데요. 이 경우 사적 경비란 가계의 지원 및 보조, 개인적인 채무의 변제 또는 대여, 향우회, 동창회, 종친회, 산악회 등 동호인회, 계모임 등 개인 간의 사적 모임의 회비, 그 밖의 지원 경비, 개인적인 여가 또는 취미 활동에 소요되는 비용을 말하며 부정한 용도란 사적 경비 이외의 경우로서 정치자금의 지출 목적이 위법한 것뿐만 아니라 사회상규나 신의성실의 원칙에 위배되는 부당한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정치자금으로 벌금을 납부한다거나 법원의 결정에 따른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여 지급해야 하는 간접강제금으로 지출하는 일 등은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만약 정치자금을 정치활동을 위하여 소요되는 경비 외의 용도로 지출한 경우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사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합니다. 그런데 국회의원이 정치활동을 위하여 임차하여 사용한 차량을 중도 해지해 위약금이 발생했을 때 국회의원의 정치자금으로 위약금을 지출할 수 있을까요? 관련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국회의원은 정치활동을 원활하게 수행하기 위해 정치자금으로 차량을 임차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계약 중도 해지로 인해 발생한 위약금을 포함하여 차량 임차 계약을 이행하는 행위는 정치활동에 해당합니다. 위약금은 민법 및 당사자 간 계약에 따른 것으로서 차량 중도 해지 위약금을 정치자금으로 지출하는 것은 위법한 것으로 볼 수 없습니다.
또 필요에 따라 차량이나 물품 등 각종 임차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을 중도 해지하는 것은 흔히 발생할 수 있고 일반적으로 용인될 수 있는 행위이기 때문에 사회상규나 신의성실의 원칙에 위배된다고 할 수 없어 부정한 용도의 지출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는데요. 결론적으로 국회의원이 정치활동을 위하여 체결한 계약을 해지하면서 발생한 위약금을 정치자금으로 지출하는 것은 정치자금법상 제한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정치활동을 위하여 임차하여 사용한 차량을 중도 해지해 위약금이 발생했을 때는 국회의원의 정치자금으로 위약금을 지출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지금까지 이것이 궁금하다였습니다.
선거와 관련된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주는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림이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예비 후보자와 입후보 예정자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김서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림이의 키워드는 예비 후보자와 입후보 예정자입니다. 사월 칠일 전국적으로 실시하는 재보궐선거가 사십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재보궐선거 등 공직선거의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는 후보자 등록 기간에 등록 신청을 해야 하고 후보자는 선거운동 기간 동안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선거운동 기간 전이라도 일정 범위 내에서 선거운동을 허용하여 정치 신인에게도 자신을 알릴 수 있는 기회를 보장해주기 위해 이천사 년 예비후보자 제도를 도입했는데요. 이에 따라 선거관리위원회에 법이 정한 서류와 기탁금을 제출하고 등록 신청을 하면 예비후보자가 될 수 있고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예비후보자가 할 수 있는 선거운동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비후보자와 예비후보자로 등록하지 않은 입후보 예정자의 선거운동을 비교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예비후보자와 입후보 예정자 모두 공통적으로 선거법상의 자동 동보통신을 제외한 방법으로 문자 메시지를 전송할 수 있고 인터넷 홈페이지, 게시판, 대화방 등에 글이나 동영상 등을 게시하거나 전자우편을 전송할 수 있으며 선거일이 아닌 때에 송수화자 간 직접 통화하는 방법의 전화를 이용하거나 확성장치를 사용하는 경우와 옥외 집회에서의 다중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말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예비후보자는 자신의 선거운동을 위하여 선거사무소 한 개소를 설치할 수 있고 선거사무장을 포함하여 선거별 선임 가능 인원 이내의 선거사무원을 둘 수 있습니다.
선거사무소의 간판, 현판, 현수막을 이용하여 예비후보자의 홍보에 필요한 사항을 게재할 수 있으며 기호가 결정되기 전이라도 자신의 기호를 알 수 있으면 그 기호를 게재할 수 있는데요. 반면 예비후보자가 아닌 입후보 예정자는 선거를 준비할 용도의 사무소 한 개소를 둘 수 있지만 선거사무소를 설치할 수는 없고 간판이나 현판, 현수막을 게시하거나 유급 선거사무원을 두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예비후보자는 인터넷 홈페이지를 이용한 선거운동을 할 수 있고 선거운동에 해당하는 내용의 전자우편을 전송대행 업체에 위탁해 전송하거나 선거운동 문자메시지를 자동동보통신의 방법으로 발송할 수 있습니다. 입후보 예정자 또한 인터넷 홈페이지를 이용한 선거운동과 선거운동에 해당하는 내용의 전자우편 및 문자메시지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자우편을 전송대행 업체에 위탁해 전송하거나 문자메시지를 자동동보통신의 방법으로 전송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또 있습니다. 예비 후보자는 자신을 홍보하는 내용을 게재한 명함을 직접 주거나 지지 호소를 할 수 있고 시장이나 거리 등 공개 장소를 방문해 명함을 주거나 인사, 지지 호소를 할 수 있습니다. 매 세대의 백분의 십에 해당하는 수 범위 안에서 신고 후 요금 별납의 방법으로 예비후보자 홍보물을 발송할 수 있고 선거운동을 위해 어깨띠 또는 예비후보자임을 나타내는 표지물을 착용할 수 있는데요. 예비후보자가 아닌 입후보 예정자 또한 선거 이전 백팔십 일부터 자신을 홍보하는 내용을 게재한 명함을 직접 주거나 지지를 호소하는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별도의 홍보물을 발송하거나 어깨띠 및 표지물 착용도 할 수 없습니다. 어떠세요? 예비후보자와 예비후보자가 아닌 입후보 예정자가 각각 할 수 있는 선거운동의 차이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셨죠? 예비후보자가 할 수 있는 선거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을 꼭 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티비 똑똑한 선거알림이었습니다.
오는 삼월 십일일 중앙선거방송 토론위원회는 이천이십일 년 제일 차 정당정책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정당정책 토론회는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정의당, 국민의당, 열린민주당, 기본소득당, 시대전환, 민생당 등 보조금 배분 대상 정당이 방송을 통하여 정강이나 정책을 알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개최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법규 포털에서 제공하는 정치관계법 안내 자료를 문자 메시지로 전송하는 서비스인 똑똑한 선거법 알림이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똑똑한 선거법 알림이 서비스는 중앙선관위 홈페이지나 선거법규 포털 홈페이지 배너에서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법에 따라 거주 불명 등록이 되어 주민등록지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주민센터 주소로 된 사람을 거주 불명 등록자라고 하는데요. 이 거주 불명 등록자들도 공직선거법에 따라 선거권을 가지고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거주불명 등록자는 행정상 관리주소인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주민센터를 방문하면 투표 안내문과 후보자 선거 공보를 받을 수 있는데요. 꼭 투표에 참여하셔서 소중한 선거권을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한국선거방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